캐논이 있네. 뒤에, 뒤에. 뭐야, 왜. 미친.
검증된 샷발.
아니 왜 저 혼자만 좀비인 것이죠?
Anosi 좀비야 지금.
두 명인데.
<laughs>
내고도
어, 씨. 아, 씨. 백번.
아니 어째서 바로 고기덩이가 되는 것이 너무 물몸인데?
어, 씨.
지금 너무 물몸인 것 같은데?
오, 죽을 뻔. 뭐, 님들 총 어떻게 바꿔?
아 너무 물몸이야. 그때는 버텨야지.
님들 총 어떻게 바꿈?
숫자 눌러, 숫자.
아,
맵이 너무 큰가?
야 솔직히 샷건 빼라. 샷건 너무 사기야.
사건인 게 고고할걸.
그거 한 방에 죽어.
리얼 샷건 이게 고발할 정도는.
좀비 언제 돼?
곧.
곧, 고추 바사삭.
아유! 아야, 잠깐만. 아, 오야.
오, 뒤에
뭐야!
아,
아, 이거 인간이 너무 유리하다.
좀비 헌터래, 좀비 헌터.
이게 인간이 뭉치는 순간 못 이기는 것 같아.
왜 이렇게 빨라?
존나 빨라.
좋는데요?
뭘 누르도
아, 제발.
몰라, 각성했어, 나.
개 무서워. 꺼져, 꺼져. 안 돼!
이거 인간 뭉치지 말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샷건 한 방에.
너무 지금 너무, 너무 약한데요. 시간도 많이 버텨야 되는데. 아까 그, 뭐지?
빨간 좀비.
빨간 좀비는 답이 없는데, 인간. 너무 센데.
뒤에 뒤 깔아두는 거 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씨발.
조져!
애송이년.
네.
이 옆에! 그럼 뒤를 봐!
와, 뭐야. 깜짝이야.
빨간 좀비는 어떻게 하는 거지?
몰라.
갑자기 분노 상태로 변한다고 하면서 되던데. 한 번만 되나봐요? 네.
검증된 샷건.
어, 씨발, 깜짝이야.
안 돼!
잡어, 제 잡어.
어딨어?
안 되네.
아!
못 쳐.
왕따 당했어. 응?
아, 총도 랜덤이네, 이거.
샷건만 고증인데? 히다마리에 Anosi.
아, 여기 있네. 한 명 죽겠다.
안 되네. 원래 안 되는 건가? 미친.
안 돼.
아니. 뭉쳐야 돼, 씨발.
아, 됐어.
대가리 빨리.
어러러러. 안 돼.
예.
응?
뭐야, 자꾸 여기서 나와.
뭐요.
왜요? 왜요?
여기다. 화장실.
안 돼.
와.
야.
Anosi 봤냐? 나의 무빙?
보고야 말았습니다.
아, 이거 가이거 개수기야? 존나 좀비 근처에서 딱딱딱딱 거리네.
아, 그러네.
여기 구석지에 누가 있노?
아, 병신. <laughs> 아니.
<laughs> 나 까먹었다.
예.
<laughs>
<laughs> 예.
야, 좀비 되면서 지력이 태어나는 거야?
<laughs>
오, 인간 왜 이렇게 빨라? 얘들아, 포위망을, 저 뭐냐, 천라지망을 펼쳐야 된다.
어, 어, 씨발.
야, 철나지 마!
죽여!
아니 왜 속도가 같대 이거?
죽여!
아유.
아니 인간 개사기네.
아니, 웅님 살아있었네.
문 구석에 박혀 있던데요?
아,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유,
한 명,
살았으면 됐지.
웅은 고기 주워가게 되었다.
아니, 개쓰레기.
저리 꺼져.
잠깐만, 형은 세서 붙어있으면 안 돼.
나야!
여기 딱딱 뜬다.
아,
아유 깜짝이야.
아니, 너무 멀어 이동하니까.
분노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러다가. 씨발, 분노했네.
이리 와!
아, 뭐야.
아무것도 못했는데요?
계속 분노 상태인 것 같은데요.
에.
어? 아니야.
빨리 먹어. 빨리 약 먹어. 딱딱이 딱딱이.
분노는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자동으로 되는 것 같아.
한 번밖에 못.
야, 딱딱이 딱딱이. 너무 쉽지 않아?
오, 왜 이렇게 멀어?
오, 씨.
이리 와라, 이 비겁한 인간들아.
이지.
아니 토미건 개 좋은데?
사건이 제일 좋아졌대.
전 캐릭터가 뭐 좋은데? 볼 수가 없네.
님 누구죠? 고든이요, 고든.
현랑소로.
고든이요? 고든이면 크로스보우긴 한데. 아이, 씨발. 만남의 광장.
아, 내 눈! 분유.
분유다!
분유.
분뇨당했다.
아이씨, 큰일 났다.
아, 뭐야, 총알 없어. 아씨.
야, 죽여.
웅 이리 와.
웅 찢어. 웅 찢어 죽여.
놀이 죽여.
플레이 이리 오렴.
아!
<laughs> 탄이 없어.
일박 당했네. 아, 이거 또 뭔 총이야?
오, 샷건.
와, 미래 샷건.
이 미래 샷건만 써보죠. 나네. 이리 와.
미래 샷건으로 줄여드리죠. 근데 여기 좀 막기 힘든데?
아니, 무기가 다 미래 무기야.
어, 뭐야?
야, 분뇨, 분뇨.
안 돼, 장전!
아니, 속도 개느려. 속도가 너무 느려요.
뭐야. 아, 뭐야. 자꾸 개꿀이요.
뭐든 잡아라.
오, 제발. 안 돼. 이거 중간에 다 끊겨가지고.
아니, 미래식과 개구대기야.
리얼. TNT.
다 뭉쳐있어. 한 번에 죽여버려.
이용?
<laughs>
이거, 좆될 뻔했네.
아,
여기 같이 뭉쳐, 뭉쳐. 뭉쳐야 산다.
뭐야.
<laughs> 집에 터졌어.
궁금해서 지뢰 밟아봤어. 어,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왜 한 방이야?
이거 한방무기 있는 것 같아. 분노했대.
어?
아니, 이거 한 방 보기 너무 사기잖아.
고기 조각이 돼버렸잖아.
분뇨, 분뇨.
온다, 온다, 온다.
아,
야, 한방독이 너무 사기인데?
오, 야, 야, 분뇨, 분뇨.
야, 저, <laughs> 와우!
어우, 씨발.
지뢰.
이걸 노렸잖아?
Survivors win.
아, 우리.
아니, 한방 무기 없애야 돼.
<laughs> 분들분들.
나 똑같나?
이 실력 게임이 아니라 무기 게임이잖아, 이거.
오, 이거 아드레날린 뭐야, 이거. 뒤에, 뒤에.
아, 여기 무적존이야.
으아!
그치. 분노를 줘.
얘들아, 모여야, 분류한다.
야올린.
어? 똑딱.
아니, 씨발. 씨, 폭탄 몇 개야, 이거.
폭탄 안 보여요?
아, 있는데, 그 범위한테 넓더라고요.
똑딱.
와! 깜짝이야, 씨!
안 돼!
예.
네.
아, 왜 이렇게 멀어, 또.
머리로.
Survivors win.
어우, 깜짝이야.
아, TNT, 씨.
아,
형, 미래 샷건
아, 미래샷.
이게,
있다.
병신 같은 총 나왔네.
이게 그 한방총인가? 한 방에 죽여주마.
또, 예.
아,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인간이 좀비랑 속도가 똑같아.
나.
분류했다!
분노 빨리지? 안 돼. <laughs> 총이 쓰레기야. 아까 소리 나는데, 여기? 으아!
대때로게.
<laughs>
대때로게.
으아! 제발.
Chance.
빡치네.
당신의 에임을 탓하십시오.
자동차.
대때로게. 대때로게.
진짜.
The infected win.
제발.
새롭게 너무 무섭고.
어우.
어우.